원재훈 교수님의 판례 특강은 정말 체계적입니다. 원재훈 교수님은 중요한 판례들을 체계적으로 분석해 주시고 관련된 핵심 키워드를 알려주십니다. 세법학 문제는 판례를 정확하게 분석해야 출제 교수님이 의도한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만큼 원재훈 교수님의 판례 특강은 판례 속의 숨은 의도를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판례 특강 교재는 과거, 현재의 중요한 판례들을 쟁점사항, 관련 법령, 판시사항 등으로 일목요연하게 나눠도 공부하기 편했고 답안을 작성할 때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아직 판례 특강을 들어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원재훈 교수님의 판례 특강을 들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시험 출제 트렌드에 맞는 수업을 듣고 싶다면 원재훈 교수님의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이번 세무사 2차 채점평에서 채점 결과 전반적으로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 수험생들이 많지 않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내용을 이해하고 정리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암기만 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판단된다 라는 언급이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암기에서는 고득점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원재훈 교수님은 이해 위주의 세법학을 가르쳐 주십니다. 앞으로의 시험에서는 판례를 사례화하거나 실무상의 핵심 이슈를 가지고 문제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원재훈 교수님의 강의는 이러한 출제 트렌드에 맞춰 시험을 확실하게 대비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강의입니다.